네, 안녕하십니까, 바이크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경매 낙찰받은 어, 쿠시타니 자켓입니다. 쿠시타니 자켓. 자, 일단 요 녀석인데 어, 기본적으로 봤을 때 검정색이랑 그 다음에 쿠시타니 그 로고들이 너무 이쁘게 잘 나왔네요. 자, 사이즈는 엘엘입니다. 신품입니다. 신품. 어, 신품이고 지금 구매하셨는데 보호대가 어깨랑 그 다음 팔이랑 어깨랑 팔이랑 등까지 있습니다. 어, 기본적으로 프로젝트 자체는 뭐, 어, 두말할 것 없이 괜찮은 것 같고, 어, 일단 특징적으로 봤을 때 보면 이런 뭐 구멍, 여러 가지 바람막이, 바람을 통과할 수 있는 요런 뭐라 그래야 되나, 지퍼들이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. 그래서 여기 달렸고, 그 다음에 여기 달려있고, 요런 게 있는 게 여름용으로 쓰기 편합니다. 어, 그러면 봄, 여름, 가을까지 쓸 수 있어요. 어, 소재 자체는 좀 라이농으로 돼서 가지고, 어, 좀 공기, 바람을 좀 메쉬처럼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. 그렇지만 지금 딱 이게 딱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 보낼 예정이라서, 어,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겠어요. 그리고 반사판도 있고, 또 특징도 보면 뭐냐 그러면 요런, 요런 빨간색으로 이렇게 있어서 이런 것들도 일부러 신경을 참 잘 쓴 것 같습니다. 보면 이거 보십시오. 이런 것들도 이 쿠시타니 자체가 요런 부분과 참 신경을 잘 쓰기 때문에 진짜 이뻐요. 음, 여러분 생각은 저는 가격 때문에 비쌉니다. 보십시오. 요런 것들도 보면 이런 것도 좀 보면 비쌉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정가가 사십사만 원, 오십만 원 정도 하는데 일단은 삼십 얼마나 정도에 좀 뭐랄까 좀 저렴하게 구입했습니다. 이번에 구입했는데 일단 택배 오늘 보내달랄 것 같은데, 와, 요런 마크 있잖아요. 요런 마크, 요런 것들이 진짜 짜세는 것 같습니다. 야, 요런 거 보십시오. 뒤에 요런 것들도, 야, 완전 간지네요. 간지. 이건 뒤쪽도 요렇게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, 여기서 여기까지 요렇게 다 달려 있네요. 여기까지 요렇게. 음, 여기까지 달려. 그 다음에 여기도 허리가 좀 크면 여기다가 붙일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런 것도 있고, 여기 팔, 팔도 좀 두꺼우면 팔렁팔렁 거린다 그러면 이거 콤팩트하게 다 여기 뭐냐 단추가 다 되어 있어요. 단추가 다 있기 때문에 조정합니다. 그 다음에 팔 여기 어, 요쪽도 조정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도 조정할 수 있고 여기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, 누가 봐도 어, 비싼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하면 되죠. 어, 완전 간지네요. 야, 근데 가격대가 좀 비싼 게 한, 좀 뭐 단점입니다. 워낙 일본에서도 쿠시타니를 잘 못 사요. 어, 왜냐면 좀 비싼 거라. <laughs> 그 다음에 또 뭐냐면 입을 때 보시면 바람, 바람을 막을 수 있는 요, 요게 하나 더 있거든요. 요게 꼭 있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지퍼 단 다음에 바람이 안 통하도록. 지금 입으면 살짝 더울 수 있을 것 같은데, 음, 그래도 뭐 충분히, 충분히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완전히, 완전 여름 때는 좀 입기 좀 빡빡할 수 있을 것 같고, 지금 딱, 어, 칠월 달까지는 좀 힘들 것 같고, 유월 달, 오월, 유월 달 입고, 그 다음에 한두 달 뒤에 이제 팔, 구, 십, 아, 팔 달은 구, 십, 십일까지 딱 입으면 딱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보십시오. 음, 일단은, 어, 지금은 못 구하는 제품입니다. 일단은 쿠시타니도, 어, 이 기본 모델이 그냥 판매가 돼버리면 그 다음부터 안 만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얘들도 좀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일정량만 만들어 버려 가지고 가격을 유지를 계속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못 구하기 때문에 필요하신다 보면 중고로 구했습니다. 이거는 신품입니다. 신품. 아까 택 보죠? 택 떼가지고 이제 배송해 드리는 건데, 요거는 신품이라 그렇지만 일반적인 거는 못 구해요, 여러분.
자, 보십시오. 로고 저기, 아, 이게 완전 간지네요. 진짜 간지. 간지입니다, 간지. 어, 자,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시면 여러 가지 이런 사진들이랑 가게랑 여러 가지 이런 게 많습니다, 여러분. 이렇게 한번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장난감도 많습니다. 이런 건 장난감도 있고, 그 다음에 사진 같은 것도 있습니다. 다 일러스트로 그린 겁니다. 이런 것도 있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런 것도 있고 이런 장난감도 있고, 어, 엄청 깔끔하게 잘 정리해 놨는데, 한번 대구에 구경 오셨을 때 한번 오셔가지고 뭐 부츠도 있고 라이딩 부츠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바지도 있고, 바지는 혈액형까지 이렇게 박아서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, 여러분. 어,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, 여러분. 한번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구경. <laughs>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어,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자켓이 쫙 정렬되어 있습니다. 어, 이 층이라서 좀 어려운데 오토바이 주차하기 어렵습니다. 그렇지만 오셔가지고 한번 입어보셔도 됩니다, 여러분. 어, 저희 아버지가 같이 있기 때문에, 어, 저는 일본에 있습니다, 여러분. 어, 일본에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이렇게. 아, 지금 봐도 즐겁네요. <laughs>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